안녕하세요. 고민하는 정우입니다. 광수님의 자기소개를 듣고 시청하시는 분들 모두 같은 반응을 보이셨을 거예요. 모자를 벗은 것보다 더 놀라게 만든 게 두 번의 이혼 경험이었죠. 저 또한 그렇게 생각해요. 두 번 실패했는데 세 번째는 과연 성공할까? 그래도 그나마 애가 없는 건 다행이죠. 그리고 혼자 살기에는 너무 외로우니까 이제는 정말 괜찮은 배우자를 만나고 싶은 거고, 보통 부부들이 이혼하는 이유 중에 정말 내 잘못이 아니고 오로지 상대방 잘못으로 이혼하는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도박으로 재산 탕진, 바람, 시댁 때문에, 아님 종교, 또 뭐가 있을까요? 대충 이런 이유를 제외하고는 저는 이혼에 있어서 서로서로 잘했다고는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비슷했던 사람이기에 극복을 못하고 흔히들 말하는 성격 차이, 나랑 안 맞구나 하면서 이렇게 이혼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럼 광수님은 이혼 사유에 대해서 어떻게 말을 했죠? 본인이 성숙하지 못했고 좀 더 이해심이 부족했고 책임감이 없지 않았냐고. 그리고 출연 이유에 대해서는 심적, 경제적 여유가 생기면서 출연 결심을 했다고 말을 했어요. 저는 이런 광수님 같은 분들 보면 무슨 생각이 드냐면, 일단 이혼에 대해서 상대방 탓이 아닌 본인의 문제라고 말을 하긴 했는데, 과연 정말 내가 문제서라고 생각을 할까? 내가 배우자를 잘 못 만나서 또 이런 결과가 생겼구나라는 탓은 정말 안 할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정말 본인의 아킬레스건에 대해서 과연 다 받아들였을까 하는 생각을 하는데, 아킬레스건은 당연 이혼이란 단어고 이런 이혼에 대해서 강박 또한 존재한다고 생각을 해요. 이런 걸 부정할 수 없는 게, 그렇다고 이런 분들 무시하는 건 절대 아니고 이런 말들이 있잖아요. 이혼도 유전이라고. 그래서 광수님 본인 또한 어떻게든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분명 엄청나게 노력을 하셨을 거라고. 근데도 남들은 한 번이면 될 것을 세 번을 도전하고 있는 거 보면 분명 본인 문제를 정말 인지를 다 하고 정말 변했냐 이거지. 내가 한 달에 오백을 벌다가 이제는 천 이상을 벌고 있어. 경제적 자유로움에서 오는 심적 자유도 당연 오겠죠. 근데 좋은 연애와 좋은 결혼 생활에 있어서 경제적은 당연 너무 중요하죠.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도 있지만 이게 다가 아닌 걸 알잖아요. 정말 경제적 외에 본인 스스로가 달라졌냐 이거지. 이혼 가정에서 자란 사람들 특징을 보면 완벽한 가정을 꾸리고 싶어하는 마음이 일반 사람들보다 더 강해요. 근데 배우자가 어느 날 내 생각과는 다른 조금의 어긋난 행동을 했다. 이런 부분에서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 걸 가지고 일반 사람들보다 받아들이는 데미지가 더 클 수도 있어요. 그래도 그걸 지키기 위해서 더 큰 노력을 하겠지만 그런 어긋난 상황이 점차 점차 쌓이면 몇 배의 데미지가 더 생기는 거지. 그리고 또 내 선택이 잘못되었나 또 실패인가 하는 스스로의 자존감 문제도 생기는 거고, 부부가 되어서 같이 해결을 하려고 해야 하는데 본인 스스로의 문제라고 더 크게 생각을 하게 되면서 이제 상대방과 대화조차도 안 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살다 보면 누구나 그렇잖아요. 사회생활을 하거나 아니면 친구를 만드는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내가 계속 실패를 하게 되면 이런 게 트라우마가 되는데, 이런 트라우마를 극복하기 전에 다시 또 같은 상황을 겪게 되면 뻔한 결과를 만들게 되잖아요. 광수님이 마지막 이혼을 서른여섯 살 때 했다고 했나요? 암튼 마지막 이혼을 하고 지금 사십 대 초반이신데 지금까지 분명 연애를 안 할 사람은 아니셨을 거예요. 꼭 연애라기보다는 혼자 있는 사람은 아니란 거지. 그러면 중간에 연결 안 된 이유도 분명 있을 건데 굳이 세 번째 결혼에 도전을 하기 위해서 여기까지 나왔다. 참 아이러니해요. 제 생각은 당연 좋은 사람을 찾을 수 있을 거란 기대감 포함해서 이제 더 늦기 전에 조급함에 의한 출현이 더 크다고 봐요. 그래서 물론 외롭죠. 아무리 싸워도 혼자보다는 둘이 낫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하지만 내가 정말 세 번째에는 성공을 하기 위한 준비가 되었냐를 진심으로 생각해보고 준비를 하고 또 준비가 된 상태에서 나왔는지와 또 이런 광수님을 마음에 들어하는 여성분은 분명 나타날 거거든요. 그럼 상대방 또한 또 실패하면 안 되잖아. 그래서 두 번의 경험이 있는 이런 광수님에 대해서 내 인생이니까 아주 깊게 생각해보고 괜찮다는 생각이 들어도 다시 또 보고 하는 마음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광수님께 한마디 해보면, 광수님, 옥수님 마음에 들었던 건 단지 외모만 보고 그런 건 아니시죠? 감사합니다.